예로부터 피로를 해소하고 빈혈을 예방하는 등 원기 회복을 돕는 재료가 있다는데, 그 특별한 재료를 찾기 위해 경기도 용인으로 향한 제작진. 용인은 이국적인 사찰인 와우정사와 한국 고유의 전시장 한국민속촌, 하늘을 나는 새를 닮았다는 조비산뿐 아니라 테마파크로도 유명한 도농복합도시. 이러한 용인의 고즈넉한 한 마을. 이 마을에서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역전의 부자농부에서 나왔는데요.
예, 예.
몸 보양하는데 좋다 그러는 가축 있다 그래서 처음 찾아왔어요.
예, 잘 찾아오셨어요.
보양에 도움을 주는 재료로 손꼽히는 염소. 그렇다면 이 농부는 염소로 부자가 된 걸까?
염소는 제가 이제 부수적으로, 부수적으로 이제 하는 거고, 염소보다도 훨씬 더 우리 사람 몸에 좋은 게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아닌가 봐. 염소가 아니다? 그러면 염소보다 몸을 보호하는데 더 도움을 주는 가축의 정체는 대체 뭘까?
제가 아까 얘기했던 우리 몸에 좋다라는 게 바로 사슴입니다.
보양을 돕는 가축이 사슴? 혹시 사슴고기를 활용하는 걸까?
고기로 활용하는 게 아니고요. 사슴은 아시다시피 녹용 아시죠? 녹용을 생산해내는 겁니다.
예부터 면역력 관리를 돕는 재료로 유명한 녹용. 녹용으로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
농장 매출 연 한 삼억 하고 있습니다.
사슴 농장을 운영해 억대 매출을 달성한 주인공 김동호 부자농부. 김동호 부자농부는 사슴을 어떻게 키우고 있을까?
꽃사슴 같은 경우는 가두리에 가둬서 키우는 것보다도 방목을 해서 키우는 게 훨씬 더 녹용 생산성이 향상이 됩니다.
스트레스가 높으면 녹용 생산량이 줄어서 꽃사슴을 방목해서 키운다고.
이 꽃사슴 같은 경우는 제일 작은 축에 속하잖아요. 그래서 녹용이 사실 양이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귀한 겁니다. 귀하고 얘네들 말고 또 우리가 약 구십오 퍼센트가 어, 보약으로 쓰는 또 귀한 또 사슴이 있습니다.
꽃사슴 말고 귀한 사슴이 또 있다? 엄청난 생산량을 자랑하는 사슴은 무엇일까?
아까 제가 얘기했던 우리나라 현재 구십오 퍼센트 녹용을 사용을 하고 있는 사슴이 바로 엘크 사슴입니다.
귀한 사슴의 정체가 엘크 사슴? 딱 봐도 엄청난 몸집을 자랑하는데,
사슴 중에서 제일 대형 사슴입니다. 어, 우리 농가 고부가치를 올리기 위해서 뉴질랜드에서 사실 처음 수입이 된 겁니다. 엘크 같은 경우는 십 킬로그램를 이제 일 년에, 어, 농사를 져서 이제 수확을 한다면은 꽃사슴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일 킬로그램 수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사슴과 동물 중 몸집과 뿔이 큰 편인 엘크 사슴. 그래서 엘크 사슴은 다른 사슴에 비해 녹용 생산량이 많은 편이라고. 사슴의 수명은 약 이십 년, 수컷에게서만 자라는 녹용은 약 십오 년 동안 생산된다는데 사슴 몸값은 얼마나 될까?
암놈 같은 경우는 거의 한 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순놈은 오백에서 일억 이렇게 넘는 사슴이 있습니다. 가장 농가에서 현실적으로 와닿는 게 녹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순놈이 가격이 유일하게 이 사슴만큼은 순놈이 비쌉니다.
녹용의 생산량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이라는 사슴. 그런데 사슴머리에 뿔이 보이지 않는다?
이월 말에서 삼월 중순 정도 되면은 작년에 잘랐던 그 흔적이 낙각이 되면서 지금 현재 이제 새까맣게 나왔죠. 저 정도 같으면은 지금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자란 건데요. 저게 이제 하루에 일 센티미터씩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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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럭무럭 자라는 게 녹용입니다. 오월 한 이십일에서 저희가 이제 유월 말까지 매 주말마다 저 이제 녹용을 채취를 하는 겁니다.
녹용은 하루 약 일 센티미터씩 자라 삼 개월 만에 일 미터를 훌쩍 넘기도 한다는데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수록 녹용이 잘 자란다고. 사슴의 뿔은 뿔 끝까지 혈관이 있어 따뜻하고 부드럽다는데 엘크 사슴의 녹용을 보지 못해 아쉬워하자 어디론가 향하는 부자농부, 여기는 어딜까?
자, 여기가 내가 작년에 농사지었던 우리 보물 창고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부자농부가 무언가를 덮고 있던 비닐을 걷어내자 그 안에 있었던 것은 곱게 뻗은 큰 사슴뿔들. 양도 크기도 엄청난데
자, 한번 보세요.
심지어 이 어마어마한 크기의 사슴뿔은 반쪽에 불과하다고.
작년 유월 달에 절각을 해서 이게 세 차례의 소독을 걸쳐서 이제 그 랩으로 어, 공기방울 하나 안 들어가게끔 이렇게 싸서 이렇게 보관을 해서 일 년 내내 저희 농장에 오신 고객들한테 이렇게 질 좋은 녹용으로 보약을 맞춰드리는 겁니다.
길이 일 미터는 좋게 넘어 보이는 녹용. 길이가 긴 만큼 영양 성분도 많지 않을까?
아, 뿔이 긴 게 좋은 게 아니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이게 이제 분골이라는 저 형상 빵입니다. 가장 태양 근접한 곳에서 기를 받아가지고 꽃을 핀다 해가지고 분골이라는 건데, 그러면 이 분골이 어느 정도 형성이 잘 되어 있느냐 따 가지고 녹용 가격 등급이 있습니다.
녹용은 부위에 따라 이름과 용도가 다른데 맨 윗부분인 분골은 어린아이의 발육 촉진에 도움을 주는데 활용하고 분골 아랫부분인 상대는 조혈작용과 심장과 위를 보하는 데 사용되며 중풍, 결핵, 당뇨 등의 개선을 도울 때는 중간 부위인 중대가 쓰인다고. 동의보감에 기록돼 있을 정도로 오래전부터 약재로 사용되고 있는 녹용. 이 녹용을 대량 생산하는 만큼 사슴도 많이 키우고 있을 것 같은데 농장에는 엘크 사슴이 몇 마리나 있을까?
아, 엘크 암사슴이 약 한 삼십 도, 그리고 엘크 수사슴이 약 한 사십 도 이렇게 됩니다. 한두 마리 이렇게 사육을 이제 시작을 해서, 어, 점차적으로 이제 오랜 시간을 두고 이렇게 두수를 이제 늘리다 보니까 이제 오늘날까지 이렇게, 에, 왔습니다.
농장 소개를 마치고 어디론가 가는데
야, 어떻게 청소 잘 하고 있어?
네, 잘하고 있습니다.
어, 야, 이거 하루에, 하루에 세 칸씩 해야 돼, 세 칸씩.
네.
세 칸씩 하고, 요셉이 너는 열심히 해.
알겠습니다.
어? 야, 농장을 하려면 막 밑바닥에서부터 똥 치는 것부터 배워야 되는 거야. 알았어?
하루에 세 칸씩 청소하라는 부자농부의 지시대로 열심히 청소하는 사람은 다름 아닌 부자농부의 아들 김요셉 군.
아버지가 이제 한 이십 년 정도 되셨는데 제가 이제 저도 같이 하고 싶어서 이제 아버지 가업을 따르게 됐습니다.
야, 너 군대 갔다 왔어, 안 갔다 왔어? 야, 군대도 갔다 왔는데, 씨, 삽질을 그렇게 못해가지고, 씨. 응?
아들이 농장 일을 도우면서 후계 수업을 받기 시작한 지 칠 년이 넘었지만 부자농부가 보기에는 아직도 서툴러 보인다는데.
아들, 아빠 저 위에 일 좀 보러 갈 테니까, 일단 오늘, 오늘 한 세 칸만 해. 어, 열심히 해.
네.
폭풍 잔소리에도 군말 없이 열심히 청소하는 아들. 일을 시켜도 너무 시키는 것 같은데.
저 원래는 <laughs> 포크레인으로 하는데 이제 아버지가 뭐 한 세 동, 네 동 정도는 손으로 해야지 이제 고생 좀 하고 해야지 이제 조금 사슴들하고 정들고 이런다고 이제 손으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동물털 알레르기 때문에 방독 마스크를 착용하는데 다른 사람보다 힘들 텐데도 누구보다 잘 따라와준다는 아들. 엘크는 몸집은 크지만 예민한 성격이라 일 년에 한 번만 청소하면 된다며 즐거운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었다. 잠시 후 무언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 한 칸에 모여있던 사슴들이 우리를 탈출하기 시작했다.
됐어.
사람보다 큰 동물이다 보니 모두가 긴장 상태. 갑자기 뒤돌아서 위험한 사고로 이어질 뻔했던 상황.
순한 동물이지만 몸집이 커서 긴장을 늦출 수 없다는데 모두 우리에 넣고 나서야 상황이 마무리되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사, 사슴을 이제 각, 각 한 마리씩 독방에 이제 갖는 거예요. 어, 오월달, 유월달에 새끼를 낳잖아요. 새끼를 낳으면은 여러 개체수가 있으면은 자기 새끼가 아닌데도 항문 쪽을, 어, 사슴이 혀로 핥습니다. 그러면 나중에는 여러 마리가 붙어가지고 자기 새끼 인양 핥으면은 나중에 탈장이 돼가지고, 어, 저기 사슴 저 새끼들이 폐사가 됩니다.
유월에 태어날 새끼들을 위해 출산 예정인 사슴들을 각각 한 마리씩 분리했던 것. 아무 걱정 말고 뱃속에서 무럭무럭 자라서 건강하게 태어나렴. 잠시 후 포대를 뜯더니 수레 지푸라기 같은 것들을 쏟는 아들 김요셉 군. 지푸라기를 수레 한가득 싣고는 사슴 우리로 향하는데 그러더니 통에 퍼주기 시작하는 아들. 통에 지푸라기는 왜 담는 걸까?
사슴들 밥 주고 있습니다. 그 사슴이 아무래도 초식 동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건초들 들어간 걸 많이 먹고 옥수수도 이렇게 좋아해가지고 이걸로 주고 있습니다.
지푸라기가 아니라 건초와 곡물이 섞인 사료였던 것. 그리고 위에 무언가를 얹어주는데
특식입니다. 이거는 대두콩입니다.
콩을 특식으로 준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단백질이 풍부한 특식을 제공하라. 콩뿐 아니라 밤 껍질, 솔잎 등 계절에 따라 사슴들이 좋아하는 여러 가지 작물을 특식으로 주고 있다고.
어, 순농 같은 경우에는 이제 뿔이 자랐을 때 좀 더 이제 영양가 있고 이제 뿔의 양도 많이 나오고 그러려고 이제 주는 거고, 암컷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새끼들이 건강하게 나오라고 조금씩 주고 있습니다.
녹용은 콜라겐, 강글리오사이드 등도 풍부하지만 단백질도 풍부하기 때문에 특식으로 주는 이 콩이 뿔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놈놈놈놈놈, 봄에는 역시 콩이 별미야. 그날 오후 영하 사, 오 도씨의 냉동 창고에서 보관하던 커다란 녹용을 가져오더니 기계를 작동시키는 부자농부. 기계의 칼날에 녹용을 가져다 대자 조금씩 썰리는 모습. 녹용이 슬라이스로 나왔다.
저희가 이제 농사진 녹용을 가지고 이렇게 얇게 슬라이스를 쳐서 약을 직접 지어드리는 겁니다.
녹용으로 보약을 짓는다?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소비자의 신뢰를 쌓아라.
부자농부가 녹용 슬라이스를 어느 정도 준비했을 무렵 갑자기 농장에 손님들이 방문하더니 상담하기 시작하는데,
우리 보는데 다 약을 다 이어주셔요. 믿음이 가니까 왔죠.
우리 아저씨는 이게 녹용 잡수시니까 감기도 안 들고 저희는 자주 먹는 편이에요.
어. 이제 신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약도 이제 이렇게 직접 본 앞에서 저희가 앉혀드리고 이제 약이 다 되면은 저희 택배로 이제 배송해드리고 이렇습니다.
녹용을 준비한 후 또 다른 재료를 준비하는 아들. 한약재 같은데 무엇을 만드는 재료들일까?
이거를 이제 십전대보탕이라고 부르는데, 십전대보탕이 이제 들어가야지만, 녹용에 이제 용에 들어가야지만 한약이라고 불렸고, 간이 안 좋다던가 아니면 뭐 조금 암 환자라던가 아니면 좀 암 수술 이후에 이제 녹-, 용을 드신다고 하시면 이 십전대보탕을 빼고 녹용, 대추, 생강만 들어가서 달여서 판매도 합니다.
재료들이 준비되면 본격적으로 녹용 십전 대보탕을 만들기 시작하는데, 먼저 천궁, 황기, 진피, 백출, 당귀, 오가피, 인진쑥, 갈근 등 십전 대보탕 약재에 대추까지 추가해 깨끗하게 씻어 탕약기에 넣고, 면역력을 돕는 동충하초, 식용 달팽이와 당나귀 뼈까지 넣고 물을 적당량 넣어주는데,
이게 물이 되게 중요해요. 한약의 풍미도 같이 챙길 수 있는 거라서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압력과 가스를 조절하면서 백삼십 도씨의 온도에서 이십사 시간 꼬박 가열해 달인다는 녹용 십전 대보탕. 여기서 끝이 아니라 기름을 제거하는 작업만 서른 시간 더 걸린다. 이렇게 만든 녹용 십전 대보탕은 주기적인 품질 검사로 한결같은 맛을 유지한다고.
직접 생산을 하고 가공, 판매까지 하면서 이제 소비자한테 느끼게끔 뭐 믿음을 조금 심어준다던가 아니면 저희의 제품에 대한 부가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단백질, 콜라겐, 강글리오사이드 성분이 풍부한 녹용으로 보약을 만드는 부자농부. 과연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
저희는 녹용으로 이제 연매출 이억 정도 내고 있습니다.
녹용으로 연매출 이억 원? 녹용을 직접 다려 연간 이억 원의 매출을 올린 김동호 부자농부. 사슴과 동고동락하는 김동호 부자농부. 그가 사슴농장을 운영하게 된 사연은 무엇일까?
제가 유통업을 한 십몇 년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제가 한참 적을 때는 한 직원이 한 백오십 명 이렇게 됐습니다. 제가 이천일 년도에 이제 부도를 좀 맞고 제가 살면서 어, 가장 힘들었던 시점이 아마 그 시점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
사업을 하다 부도를 맞고 사람들이 싫어져 아들과 시골로 향한 김동호 부자농. 형님이 운영하던 농장에서 사슴을 데려와 애지중지 키우고 있었는데,
사슴 같은 경우는 이제 구제역이나 이제 그런 질병보다는 결핵이라는 질병이 있어요. 어, 저도 어, 결핵 검사를 해서 양성으로 판명이 돼가지고 저도 이 농장에서 엘크 열여덟 마리를 묻은, 어, 살처분한 게 있습니다. 어. 매일같이 이렇게 눈만 뜨면 봤던, 음, 그 사슴을 사실, 어, 열여덟 마리가 다 양성이 나온 게 아니고 한두 마리가 양성이 나오면은 건강한 사슴도 다 이제 살처분이 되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가장 가슴이 아팠죠.
사슴을 모두 잃고 또 좌절을 겪은 부자농부. 하지만 아들을 위해 포기하지 않고 다시 일어났기에 지금 이 자리에 올 수 있었다고. 늦은 오후, 주방에서 무언가를 준비하는 김동호 부자농부. 혹시 사, 삼겹살?
저녁에 직원들 같이 구워 먹으려고 제일 맛있는 고기입니다.
부자농부가 고기를 준비하는 사이 아들은 불을 지피기 시작하는데, 고기가 들러붙지 않게 종이 호일과 알루미늄 호일을 깔고 아낌없이 고기를 올리는데 한두 번 준비해본 솜씨가 아니다.
아, 우리 뭐 매일 매일 먹다시피 해. 내가 이제 술을 좋아하니까.
부자농부가 준비한 돼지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익어갈 때쯤 제대로 익은 묵은지까지 고기 옆에 올려주면 금상첨화. 삼겹살과 그 기름에 구운 묵은지라니 거부할 수 없는 조합.
아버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많이들 먹어라.
네.
간장게장이 부럽지 않을 정도로 두말 필요 없는 밥도둑 삼겹살과 묵은지. 오늘 열심히 일한 만큼 맛도 배가 되는데,
딱 이 양파에 먹어요. 와.
맛있어.
맛있다는 말밖에 안 나오네.
늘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생활하다 보니까 하루하루가 다 이렇게 즐겁고 좋아요.
그래서 저는 집이 캠핑장 같고 캠핑장이 집이 집 같아가지고 저는 어디 안 놀러 가고 여기 집에 있는 걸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아버지한테 항상 그 감사하죠, 어떻게 보면.
아, 나도 나중에 만약에 이런 농장을 하나 갖게 된다면 아버지 모시고 와서 이렇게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하고 있습니다.
카메라 때문에 그런지 조금 그 칭찬에 대해서 인색하네, 애들이. 음, 음.
소소한 농담도 주고받으며 하루하루 즐겁게 보내려 한다는 부자농부. 식사를 마치고
아, 오늘 고생 많이 했어. 네. 내일도 똑같이 어, 내일까지 열심히 하자. 네. 어, 빨리 가자. 네, 어, 쉬어라.
집으로 가는 줄 알았더니 주방 옆에 있는 곳으로 가는 부자농부.
아유, 힘드네.
왜 농장 안에서 생활하고 있을까?
일반 주택이나 아파트 같은 데 사면은 사실 내 몸이 어, 제가 이제 알레르기 천식이 있어서 그래서 어, 그런 세면 이런 데는 내가 싫고 산속에서 좋은 공기, 그래서 이제 동물들이랑 같이 교감해 가면서 그래서 다른 데 안 가고 여기 농장에 있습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방에 왔지만 사슴에게서 시선을 떼지 못하는 부자농부. 그 모습을 보니 머릿속은 온통 사슴 생각뿐인 듯한데 화면을 바라보다 드디어 휴식 공간인 침대에 몸을 맡기는 부자농부. 다음 날 아침 빈 우리마다 들어가더니 버튼을 눌러보는 부자농부. 뭐 하는 걸까?
이제 얘네들 이제 콕콕 꼭지를 점검하는 거예요. 일급수를 어, 해서 이렇게 얘네들이 자동으로 어, 자기네들이 목이 마르면 어, 먹을 수 있게끔 이렇게 콕콕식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이제 설치를 해놨습니다.
사슴들이 스스로 눌러서 마신다? 가만히 지켜보니 정말 사슴들이 입으로 버튼을 눌러 스스로 물을 마시고 있는 모습.
밥통 옆에 물통을 따로 비치를 해서 이렇게 이제 그 사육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그 사료에 이물질이 들어가고 오염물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슴들이 초식동물이잖아요. 그래서 설사하는 경우 또 이런 그 질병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지금은 이렇게 청결하게 이제 자동 급수를 이제 하는 겁니다.
역시 물은 눌러 마셔야 맛있지. 잠시 후 사슴 축사를 나오더니 다른 축사로 향하는 김동호 부자농부. 부자농부가 축사로 들어가자 부르지도 않았는데 산에서 놀던 염소들이 떼를 지어 우르르 내려오기 시작했다.
발, 발자국 수를 알아서 어느 정도 이제 사료 줄 시간 되다 하면은 산에서 놀다가 떼거지로 내려옵니다.
와, 밥이다 밥! 그런데 염소들이 먹는 사료 위에 무언가를 뿌리는 부자농부, 뭘 뿌리는 걸까?
구충제 약입니다. 그래서 한 달에 주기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이, 삼 일 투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깨끗한 염소를 이제 키우는 거죠.
방목해서 키우다 보니 스트레스가 적고 밥도 잘 먹어서 건강하다는 부자농부의 염소들.
많이 먹었어? 많이 먹었어?
그중 한 염소가 부자농부에게 다가와 애교를 부리는 모습.
엄마가 죽고 얘를 내가 이제 우유를 먹여서 그래요. 한 몇 개월 동안 키워가지고 잊어먹지 않고 얘가 한 나이가 지금 한 네 살 정도 돼요.
그런데 사슴뿐 아니라 염소까지 키우는 이유는 무엇일까?
녹용도 보약이지만은 사실 이제 예전 예로부터 이 염소가 여성분들 임산부에 임산부 임산 전후에 이제 좋다라고 이제 동의보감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객들이 찾기 때문에 염소를 사육하게 돼 있습니다. 이게.
산과 들에서 삼천여 마리의 염소들을 방목하며 키우고 있다는 부자농부. 매출은 얼마나 될까?
저희가 이제 흑염소로만 연 매출이 한 일억 정도 됩니다.
염소로 연매출이 일억 원? 염소까지 키워 총 삼억 원가량의 매출을 올리는 부자농부. 그날 오후 사슴 농장에 사슴도 아니고 염소도 아닌 말이 등장했다. 멋진 갈기를 휘날리며 달려오는 귀여운 포니 두 마리.
야, 요셉아. 야, 말이, 말구, 말구 뭐 언제 정리했어?
어, 이거
어?
한지 얼마 안 되는데?
이거 봐봐. 지금 말이 지금, 저 뭐야, 뒤뚱뒤뚱 걷잖아.
네.
이거 빨리 저기, 저 조치해가지고, 그 부자 농부 나왔던 그 형 있지? 형한테 얘기해가지고 빨리 말굽 정리해야 돼. 안 그러면 다, 이 못 걸어.
역전의 부자농부에 나왔던 사람? 대체 무슨 말일까?
그 부자 농부 티비 방영을 보고 같은 여기 용인이어가지고 거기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역전의 부자농부에 출연한 농장? 지난 팔십사 회 방송에 출연한 최태훈 부자농부. 열심히 말을 돌보며 농장을 운영하는 모습이 방송됐었는데,
우리 농장에 아이들 오는 그 아이들한테 어, 포니 그 말도 좀 승마도 시키고 체험도 시키기 위해서 어, 구입을 했습니다.
부자농부는 사슴 흑염소뿐 아니라 귀여운 포니 두 마리,
잡세요.
알록달록 화려한 자태를 뽐내는 관상 달긴 금계도 키우고
잡세요.
맛있죠?
토끼, 공작새 등 다양한 동물들을 키우고 있었는데 동물들이 너무 좋아서 동물들과 함께하는 체험 농장을 꿈꾸고 있다고. 김동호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단백질이 풍부한 특식을 제공하라. 두 번째, 소비자의 신뢰를 쌓아라. 녹용으로 연매출 약 삼억 원을 달성한 김동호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확인 완료!
제가 좋아하는 어, 동물이랑 같이 늘 이십사 시간을 같이 생활할 수 있고, 또 동물들이랑 같이 교감할 수 있고, 그리고 늘 동물들이랑 같이 있다 보니까 하루하루 삶 자체가 행복한 겁니다. 그리고 즐겁습니다.
동물들과 함께 농부의 삶을 즐기는 김동호 부자농부. 국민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당신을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합니다.